안녕하십니까. 산내음 오돌기농원입니다. 예. 뜨거운 물을 데워 가지고 사료에 섞어서 이렇게 따뜻한 물을 줍니다. 아하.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섞어서 사료에다 섞어서 이렇게 주면 잘 먹습니다. 먹어. 수컷이 두 마리인데 <laughs> 이게 지금 새끼인데 이게 까만 것이 아주 못 살고 아주 그냥 막 그냥 찍습니다. 그냥. 그래서 피해가지고 먹고.
지금 알 낳고 나오는 장면입니다. <laughs> 알 낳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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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리 와, 이리 와. 응. 여기 알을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낳았고, 여기, 여기가 세 개, 10개 낳네요. 알을, 네, 10개 낳네요. 10개. 여기 세 개고. 한 달에 한 200여 개 낳습니다. 그러니까 사료 이거 두 포를 이게 <clears throat> 수포에 한 4만여 원 돈 되는데 한 달이면 한 4포 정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한 4, 4, 16, 16만 원이니까 뭐 손해는 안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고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매일같이 한 끼는 줍니다. 이렇게. 창고에다 갖다가 보관해둔 그 사료를 꺼내다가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서 끓인 물을 여기 섞어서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주면은 이게 따뜻한 물도 주고 사료를 이렇게 섞어주면은 풀려서 줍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집에서 먹다 남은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것도 주고 그렇습니다. 양이 지금 한 그릇이 한 300g 되고, 한 그 사료는 1.34kg, 1.3이나 1.4, 3이나 4kg 이렇게 두 번 줍니다. 마리수는 한 20여 마리 되는데 이렇게 해서 주면은 하루 식사가 됩니다. 물을 부어주면은 이렇게 잘 섞어서 좀 불려가지고 주면은 잘 먹습니다. 봄부터서 여름, 가을까지는 방목에서 키우기 때문에 풀 뜯어 먹고 저녁에 한번 이렇게 사료를 주는데 겨울에는 지금 낮에 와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사료를 주고 이렇게 물에 따뜻한 물에 타가지고 이렇게 매일 와가지고 이렇게 줍니다. 실제 그 한 200개 한 달이면 알을 낳는데 그러니까 아까 4만원씩 그 사료값이 4만원씩 그 네 차례면은 16만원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뭐 사료값이나 뭐 계란값이나 뭐 이렇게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뭐 똔똔이 됩니다. 그러니까 별로 이득은 없는데 직접 저희가 이제 키워서 제가 알을 받아서 먹는 그런 재미로 지금 키우고 있는 거죠. 예. 추운 날에 이렇게 따뜻한 물을 이렇게 같이 섞어서 주고 물도 따뜻한 물을 주고 이렇게 하면은 그 추운 겨울을 <clears throat> 지낼 수가 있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